날씨가 정말 희한합니다. 그냥 비가 내리더니 어느 순간 기온이 확 떨어져 버렸습니다. 요즘 이런 말이 있던데요. 가을이 없어질지도 모른다는 얘기가 도니까 잠깐일지 모를 이 가을 한껏 즐기는 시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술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축해 나가고 있는 미술만평 309회차 박정수 전국의 만평인님과 해외동파 만평인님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한참 만에 뵙죠? 추석 시즌이 지나고 나니까 12일 만에 방송 다시 시작하는 것 같은데, 정말 시간 빨리 갑니다. 제가 가끔 쓰는 말이긴 합니다. 그냥 격세지감입니다. 정말 정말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정신없습니다. 오늘 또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종은 미술만평을 살찌게 합니다. 네, 이게 보다가 보니까요, 구독 숫자가 이 방송을 하는 활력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구독 숫자가 늘어나는 재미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이 화가로 뜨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가끔, 아니 자주 묻기도 합니다. 가끔 어떤 이 젊은 화가든 또 동료 화가든 제가 이 갤러리스트로 이 활동을 하다가 보니까 나 좀 키워줘라는 이야기를 <laughs> 가끔 합니다. 그러면 전 이런 말 꼭 같이 대답을 하죠. 아, 내가 못 컸는데 나부터 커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 좀 키워주세요. 나부터 크면은 어떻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라는 대답을 하기도 합니다. 큰다라는 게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키우는 건 불가능하다고까지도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대중 스타 키우는 엔터 사업도 아니고 그것처럼 화가를 키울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좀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작년, 재작년도 그렇고 한간 이제 이 예술가 매니지먼트 하겠다고 엔터 사업을 해보겠다고 기업이 사회가 사업이 속속 등장하기는 합니다만 그 결과는 아직 미지수인 것 같습니다. 좀 불가능하다고는 할 수는 없겠죠. 가능하다고는 봅니다만 쉬운 일은 분명히 아닙니다. 이 가만 보면 그렇더라고요. 이게 갑자기 뜬 작가들 어떻게 보면 가끔 그러죠. 아, 작전 세력이 가격을 팡팡 올린다 이런 얘기가 나오기도 합니다만 이 경매에서 작품을 끼리끼리 주고받으면서 가격을 올리고 해서 이런 그런 것들 실제로 일어나기도 하니까 뭐라 말하지는 못하겠습니다만, 근데 이것도요, 기본적으로 작품이 어떤 시장을 형성하고 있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이게 경험치입니다만 이럴 때 이런 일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2021년도, 2022년도 MZ세대 화가들 300여 명 난리 났었잖아요. 작품 물가 마르기 전에 다 팔려나갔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좀 어때요? 10여 명을 제외하고는 조용합니다. 근데 그래도 그 당시 활동했던 그 영화를 못 잊어서 300여 명의 화가님들은 열심히 활동하고 있죠. 근데 거래는 미미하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들, 그러니까 300여 명, 400명 좀 안 되는 이 MZ세대 화가들이 10년 후에도 작품이 활성화되어서 작품 판매가 된 사람이 몇이나 남을까요? 이럴 때쯤 여기 인지도가 높은 이들 중에서 작전 세력이라든가 기타 주고받기 가능합니다. 근데 살아남기가 힘든 시대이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을 겪어야 되는 거거든요. 아무 작품이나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그렇게 되었다 손 치더라도 그 작품들이 10년 후에 어떻게 될지는 또 미지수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경험치에서 나온 거라 말씀드렸지만은 미술시장이 10년을 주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호황과 불황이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호황기에 잘 팔렸던 다수의 젊은 세대가 10년 후에는 많이 걸러집니다. 상당히 많이 걸러져가지고 불과 한 3, 40명? 활동은 다 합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건요. 작가 생활 안 한다는 게 아니고요. 미술시장에서 작품이 그래도 꾸준히 거래되는 숫자를 이야기합니다. 작가 활동에 계속 하고 있죠. 그리고 이들 꼭 안 되는 보장도 없습니다. 실제로 스타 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그거예요. 호황과 불황을 겹치다가 호황이 일어나기 전, 그때는, 직전에는 40대 중후반부터 50대 화가들 중에서 주목받는 화가들이 등장을 하더라고요. 대거 등장을 하더라고요. 실제로요. 그냥 이들은 기본적으로 20년 이상 작품 활동을 한 이들입니다. 30년 전에도 활동을 한 이들입니다. 이러다가 보니까 이들이 뜰 수 있는 화가 반열의 예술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20년 이상 활동을 해야 안정적인 미술 거래가 되는 그 화가로 올라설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해 보는 것이죠. 지금 이름을 지금 거론하기는 못하지만 거의 그렇게 되어가는 것 같아요. 이번에 아시잖아요. 2024년 키아프에서도요. 2021년, 2022년도를 지나면서 걸러진 젊은 화가들, 청년 화가들과 5, 60대 중진 화가들이 주목을 받았잖아요. 실제로 그것이 일어났습니다. 이번에도요.
이게 이러고 저러고 해도 어떻게 뜨는지에 대한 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답을 내릴 수도 없고요. 글쎄요. 이게 작전이든 우연이든 가격만 얘기해보면요. 호당 20만원까지 가는 건 참 쉬운 것 같아요. 열심히만 하면 20만원까지 가더라고요. 20만원, 호당 20만원이 넘어가면요. 30만원, 40만원에 작전 세력이 끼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실제로 해가지고 30만원, 40만원이 거래된 사람도 있었거든요. 이것 말고 30만 원이 넘어가고 40만 원, 호당 40만 원쯤 되었을 때 resale이 일어나는 화가들, 이들이 진정으로 뜨기 시작하는 화가들인 것 같아요. 물론 가격은 호당 40만 원 그래도 더 밑에 가격으로 거래가 되죠. 이 조심스럽게 resale이 되더라고요. 그냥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요. 열심히 하면 호당 20만 원이 갑니다. 스스로 올리기도 하죠. 이게 아주 안정적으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근데 가만 생각해보면 우리 주변에 보면요. 스스로 호당 가격을 200, 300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냥 스스로 200, 300일 뿐입니다. 거래가 되지 않아도 어떤 자존심에 대한 문제일까요? 그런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작품이 1호짜리가 200에 팔릴 수는 있지만 100호짜리가 2억에 팔린다는 건 참 어렵습니다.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사회적으로 봤을 때 호당 70만 원이 넘는 거는 그것은 인위적으로 올린 경우가 아니고 사회에서 스스로 올려줘가지고 resale과 시장과 예술성과 사회성이 혼용되기 시작하는 데가 40에서 70만 원대인 것 같습니다. 이때는요, 작품이 움직이면서도 예술가의 사회성과 철학과 세계관이 함께 움직이더라고요. 호당 70만 원, 100만 원이 넘어서게 되면은 예술가에 대한 인지도뿐만 아니라 세계관, 사회적 조건, 철학적 관점 이런 것들이 검증이 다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이상 거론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뜨고 싶다면요, 이건 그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꾸준히 하는 경우 그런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누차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만요, 작가로서의 자긍심, 세계관, 철학 이런 부분에 대한 것이 작품에 동반되어 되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이 2021년, 2022년도 그때 많이 판매되었던 작가들 중에서 현재 생존하는 작가들 보세요. 거래가 되는 젊은 친구들은요, 세계관이 있습니다. 예술가 활동을 합니다. 그냥 그림만 팔렸던 화가들은 서서히 서서히 도태되더라고요. 그러다가 한 30년, 40년 후에 다시 뜨는 경우도 있지만 그때도 작품 세계라고 하는 것이 명확하게 드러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작품 세계라고 하는 것은 작품의 이미지가 아니거든요. 더 분발하고 좋은 시기에 더 좋은 방법으로 찾아내는 것은 이 화가의 열정이 아닐까요? 거기에 저 같은 갤러리스트는 보조로서 활동 반경을 넓히는 방법으로서 이미지를 확산시키는 역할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날씨가 많이 시원해졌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방송에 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힘을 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